안녕하세요 여러분, 독정리 쌀방앗간 큰며느리입니다. 여러분은 밥을 하실 때 쌀을 몇 번 정도 씻으시나요? 한 세 번에서 다섯 번? 그 정도는 씻으시죠? 첫물은 빨리 씻어서 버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보통 네 번, 다섯 번은 씻는데요. 쌀은 많이 씻어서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야 밥이 맛있다 그러시는 거예요. 보통 주부들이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씻는데 어떻게 그러면 몇 번을 씻어야 되냐 하니까 열 번 이상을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열 번까지 씻으면은 우리 보통 상식적으로 쌀에 아, 어떤 좋은 성분이 다 음, 물에 씻겨 내려가서 밥맛이 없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저 또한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또 쌀눈도 붙어있는 쌀이라면은 이렇게 떨어져 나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분의 말씀이 아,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서 한번 밥을 해보라. 그러면 밥맛의 차이를 느낄 것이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쌀을 지금 이 컵, 밥솥에 있는 그 컵이잖아요. 이 컵으로 각각 세 개씩 쌀을 떴습니다. 이 쌀은 이 알이 무척 잘죠? 이 쌀로 밥을 하는데 요거는 세 번, 이거는 열 번을 씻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같은 조건을 주어서 어, 밥을 해볼게요. 우선은 이 쌀은 세 번만 씻겠습니다. 워낙 한 네다섯 번은 씻는데 세 번을 씻는 이유는 어, 좀 음, 열 번 씻는 것과 차이를 내게 하기 위해서 씻습니다. 요즘 햅쌀이라 첫 번째 쌀도 뜬물이 뽀얀하죠. 두 번, 세 번만 씻는 이유는 어, 표시가 정말 어, 얼마나 나나 보기 위해서 세 번만 씻는 것입니다.
이렇게 씻고요. 이 컵으로 세 개, 일 대 일의 조건으로 합니다. 둘, 셋. 이렇게 해서 한 십 분만 놔뒀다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쌀도 세 컵을 넣은 건데 이것도 어, 열 번을 씻어 보겠습니다. 지금 씻어 놓으면 안 되겠죠? 같은 조건으로 해야 되니까. 확실히 세 번 씻은 쌀은 이 뜬물이 좀 뽀얗게 보이죠? 그래도 뭐 쌀은, 쌀 뜬물은, 음, 어떤 뭐 나쁜 성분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세 번 씻어도 괜찮을 거예요. 쌀을 넣어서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
취사를 시작합니다.
밥이 다 되었습니다. 그 외 쌀의 그 달콤한 향이 있죠. 그 달콤한 향이 더 나는 것 같은데, 미호 쌀은, 어, 찰기 성분이 있기 때문에 물을 좀 덜 넣었어요. 그래야 이렇게 밥알이 살아있는 밥을 맛보게 되겠죠? 한번 같이 놓고 먹어봐야겠어요. 이게 열 번이에요. 열 번도 좀 뽀얗긴 하죠? 이왕 씻는 거 열다섯 번 씻어볼까요?
밥물을 똑같이 세 개. 하나, 둘, 아이, 물이 조금 부족하네. 저기 하니까 세 개. 쌀 세 컵에 물 세 컵, 그리고 열다섯 번을 씻었습니다. 이거를 십 분간 불려놨다가 아, 밥을 하겠습니다. 지금 십 분간 불려서 밥솥에 쌀을 앉혔습니다. 이렇게 해서 밥을 지어 봅니다.
취 백미 일반 백미 쾌소 취사를 시작합니다.
보이시나요? 밥알이 탱글탱글하게 살아있죠. 음. 음. 자, 나는, 나는 밥순인가 봐요. 밥이 진짜 맛있어. 근데 밥은요, 이렇게 했을 때는 다 맛있어요. 이 밥을 떠놨다가 음, 한 내일 아침에 밥을 보면은 이 밥이 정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음, 세 번 씻은 쌀. 이거는 열다섯 번 씻은 쌀. 음, 향기. 확실히 세 번 씻은 쌀은 그 밥 냄새라 할까? 그 밥 냄새가 더 진해요. 확실히 이 쌀은 밥 냄새가 덜해요. 열다섯 번 씻은 쌀.
확실히 음, 단맛이 더 난다 그럴까요? 그 쌀의 단맛 있죠? 단맛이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열다섯 번 씻은 쌀. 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이거는 깔끔한 밥맛, 이거는 좀 달큼한 밥맛. 여러분은 어떤 맛이 좋으세요? 물 절약 차원에서는 세 번 내지 다섯 번 씻는 쌀이 좋고, 또 깔끔한 맛을 원한다 그러면 열다섯 번 씻은 쌀. 이 쌀을 이렇게 두고요. 어, 쌀은 음, 이제 밥을 하고 나서부터, 밥이 된 뒤로부터는 이제 밥이 어떻게 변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곱 시 반 아침에 체크한 모습입니다. 아, 열다섯 번 씻은 쌀이 확실히 밥도 더 하얗고요. 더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밥맛도 깨끗한 밥맛이 나고요. 세 번 씻은 쌀은 단맛이 나고 좀 노랗고 탄력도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인의 말을 듣고 이렇게 실험을 한번 해봤어요. 저도 방앗간 며느리 삼십 년을 하면서 이렇게 밥을 짓기 위해서 쌀을 열다섯 번 씻어보기는 <laughs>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실 때 한번 해보세요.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저희 아버님께 아버님 밥을요 할 때 세 번 씻은 쌀과 열다섯 번 씻은 쌀을 밥을 했더니 밥이 많이 씻은 쌀이 더 맛있는 거 있죠? 그랬더니 아버님 하시는 말씀이, 예, 내가 할 일이 정말 없구나. 그렇게 할 일이 없니? 그러시는 거 있죠? <laughs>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요, 정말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좀 지루하셨죠? 그래도 오늘 참 좋은 <laughs> 경험을 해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맛있는 밥 드시고 건강하세요.